김광두 사표입니다. J노믹스 설계자인 김광두 국민경제자문회의 부의장이 청와대에 사의를 표명을 했습니다.
예, 김광두 부위원장께서 그동안에 문재인 정부를 향해서 좀 쓴소리, 싫은 소리를 많이 하셨는데요. 결국은 사표까지 제출한 것으로 지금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김광두 부위원장의 공식 직책은 국민경제자문회의 부의장입니다. 이 국민경제자문회의라는 것은 헌법기구예요. 헌법에서 의무적으로 두게 돼 있는 기구입니다. 그래서 경제정책을 대통령한테 자문을 하는, 어떻게 보면 내각보다도 정부 각 부처보다도 더 상위에 있는 부처라고 할 수 있겠어요. 국민경제자문위원회가 출범한 이후에 정부와의 정책 마찰로 도중 하차하기는 이 김광두 부위원장이 처음입니다. 김광두 부위원장은 원래 박근혜 대통령 가정교사 출신이에요. 그러다가 문재인 대통령 선거 막바지에 문캠프에 영입이 돼서 전체적으로 이 제이노믹스를 짜는데 많이 기여를 했죠. 그리고 많은 국민들은 문재인 대통령의 개혁적 이미지에는 동감하면서도 경제를 제대로 잘해낼 수 있을까라는 그런 의문을 제기할 때 바로 저 김광두 부위원장이 대선 캠프에 나섬으로써 이 연륜과 패기가 조화돼 있는 그런 어떤 조화된 그런 경제정책을 꾸려갈 것이라는 안심을 줬고 또 국민들의 득표하는데도 실제로 기여를 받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저분이 결국은 소득주도 성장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쓴소리를 해왔고 특히 최저임금에 대해서는 아주 날을 세웠습니다. 또 탄력근로제에 대해서도 연내에 하지 않는 이 청와대의 합의 번복, 여기에 대해서도 불만을 표현한 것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어요. 청와대는 사표를 일단은 수용을 하지 않고 마지막까지 삼고초려의 마음으로 잔류를 부탁하겠다라고 하는데, 지금 김광두 부의장의 사퇴 의사가 워낙 강고해서 현재로서는 퇴임 쪽으로 굳어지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아무튼 이 김광두 부회장의 사표가 주는 메시지가 뭔지 한번 우리 같이 곱씹어 볼 때인 것 같습니다.
네, 12월 7일 금요일 오늘의 마지막 키워드입니다.